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시간이 참 빨리 가죠. 구월 이십 일이 다 돼가고 있고 이제 우리는 챕터 쓰리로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그 챕터 쓰리 어, 여기 제목을 보시면 Alkane and Alkynes, Alkanes and Alkynes, The Nature of Organic Reaction 이런 제목인데 우리가 alkane 또는 alkyne 이걸 보면은 이중결합, 삼중결합을 가진 compound, 이중결합은 에스피투 하이브리드를 가진 것이고 삼중결합은 sp 하이브리드를 가졌죠. 그래서 특히 이쪽에 보면 여기 있는 compound들 다 이중결합, 모양은 여러 개 다 복잡하게 생겼, 다양하게 생겼지만 이중결합을 가져서 화학적 성질이 유사하다. 그런 것으로 functional group을 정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CC double bond 여기서 보시면 대부분 많은 organic molecule에 CC double bond를 가지고 있어요. 이 CC double bond는 우리가 어, 수업 시간에도 좀 얘기했지만 free rotation이 가능하지 않죠. 이중결합이 있기 때문에. 그럼으로써 생기는 우리가 cycloalkane에서도 봤었던 그와 같이 free rotation이 안 되면 생기는 stereoisomerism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이중 여기서 제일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electrophilic addition이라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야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이것을 이중결합은 뭔가 이제 지- 전자가 많은 그런 compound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합성 이런데 이제 이 부분이 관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 그 합성 이런데 반응이 일어나는데 electrophilic addition 이 부분을 이해해야 된다 이런 것입니다. 한번 보시면 이 alkane, alkyne 이걸 보시면 이중결합 또는 삼중결합, 우리가 봤던 alkane과는 다르죠. 이건 free rotation도 가능한데 얘네들은 free rotation이 가능하지 않고 그다음에 얘는 에스피투 하이브리드, 얘는 sp 하이브리드, 얘는 에스피쓰리 하이브리드로서 가지고 있게 되는데 이름을 정하는 것은 우리가 alkane에서 봤던 방법과 비슷해요. 제일 긴 것, 물론 이중결합이나 삼중결합을 포함한 체인 중에 제일 긴 것을 음, parent로 잡죠. 그래서 보시면 이와 같이 제일 긴 놈을 parent로 잡고 이렇게 가면 안 되죠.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제일 긴 걸 parent로 잡고 또 여기서는 functional group이 만약에 포함되지 않고 이걸 제일 길다 이렇게 잡으면 또 안 되죠. Functional group이 들어간 상태에서 제일 긴 거를 parent로 잡아서 어, 이름을 정해주게 되는데 이와 같이 이 이름을 정해줄 때 이 functional 이중결합 번호가 작아지는 쪽으로, 또 같은 우선순위라면 여기 substitution group이 있는 것을 그 번호가 작아지는 쪽으로 번호를 정해야 되죠. 근데 만약에 이중결합이 여기 여기에 있었다. 여기가 아니고 여기에 있었다. 그리고 여기 substitution이 있었다면 반드시 이중결합을 우선으로 해야 되지 substitution group을 우선으로 번호를 정해주면 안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한번 이름을 정한 걸 보시면 여기서처럼 여섯 개면 hexa죠. Hexa의 prefix는 ene, n이고 여기서 두 번째니까 hex 투 엔, a를 빼죠. 우리가 어, hexane 할 때도 a를 빼고 ane이 붙였듯이 hex n인데 두 번째 있다 해서 여기 요게 바로 이제 우리가 지난번 어, locant, 그 지난번에 우리 공부하지 않았죠. 이 locant라는 겁니다. hex 투 엔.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처럼 일, 이, 삼 세 번째에 있어서 hex 쓰리 엔인데 어, 여기 substitution 있으면 투 methyl hex 쓰리 엔. 여기서처럼 어, 일, 이, 삼 해가지고 이쪽에 있으면 pent 원 엔이고 투 ethyl pent 원 엔. 근데 이제 두 개가 있을 경우, 두 개의 그 이중결합 있을 경우는 여기서 buta n 해서 butane 해야 되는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buta A가 들어가고 dien 그 위치 locant 일, 삼. 그래서 buta 일, 삼 dien이라는 표현을 하고 이제 두 번째 해야 되겠죠. 얘는 이쪽으로 볼 수도 있고 이쪽으로 있지만 요 substitution이 작은 넘버, 그래서 투 methyl butadiene 이런 이름을 붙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유팩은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 뭐 이 오 dimethyl hept 쓰리 엔, 아 이건 요, 요즘 이름이고 여기 뒤에 이, 이 오 dimethyl 쓰리 heptane 또는 투 propyl 일 사 hexadiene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는 그것을 바꿔서 투 methyl 아 이 오 dimethyl hept 쓰리 엔 또는 쓰리 propyl hexa 일 사 diene. 그래서 hexa dien이 들어갈 때 A 들어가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Cyclo compound의 경우에는 무조건 이중결합이 일 번이어야 되죠. 이중결합을 가진 게 일 번이고 여기서 무조건 이중결합을 가진 게 일 번인데 또 하나는 substitution이 있으면 그 substitution이 이중결합이 있으면 거기가 일 번이 돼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돌아야 되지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돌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서처럼. 그래서 일, 오 dimethyl cyclopentane. 자, 그 외에 우리가 이런 이제 common name이라는 게 이제 많이 불렸던 이름이죠. 그래서 ethane은 ethylene으로, 그 다음에 propane은 프로필렌으로, 그 다음에 투 methyl propane이죠. 투 methyl propane 이거는 isobutylene으로, 그 다음에 요거는 아주 유명한 compound인데 투 methyl buta 일 삼 diene 이것은 isopropane으로 이름이. Alkyne도 뭐 마찬가지죠. 알케인에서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prefix가 와이엔이가 붙는 거고 넘버도 R, 요 삼중결합을 포함한 가장 긴 parent로 정하되 삼중결합이 더 짧아지는 쪽으로 어, 우리가 이름을 정해서 어, 번호를 정해서 이름을 해주면 되죠. 거기다가 당연히 substitution group이 들어오니까 보시다시피 식스 methyl Oct 여덟 개니까 octa인데 A 빼고 YNE octyne 이렇게 돼야 되는데 세 번째 그 locant가 들어가서 oct three yne 이렇게 붙여주죠. 옛날 같으면 six methyl three octyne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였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alkyl에서 배웠듯이 한, 맨 끝에 하나가 primary에서 primary carbon에서 수소 하나 떨어진 것을 alkyl이라고 부르죠. 다 그와 마찬가지로 여기서 우리가 보는 이중결합에서 끝, 끝에서 하나 떨어지면 but one enyl 이렇게 부르는데 사실 요것도, 요것도 정확한 표현이 아니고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but one n 사실 여기다가 일자를 써줘야 되죠. but one n one yl 또는 여기서처럼 또 but one one yne one ynyl 이런 식으로 일 번에 만약에 이, 요거 대신에 여기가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여기가 그러면은 이거는 일, 이, 삼, 사 해서 but one n four yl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알켄에서의 그 electronic structure, 이제 점점 우리는 이제 반응에 점점 가까워져 가는 거죠. 그래서 이 carbon atom은 에스피투 하이브리드를 이루면서 세 개의, 그러니까 S orbital 하나와 P orbital 두 개가 에스피투 하이브리드를 이루면서 삼각형을 이루죠. 평면. 그 중에 하나는 P orbital은 하이브리드를 이루지 않은 그런 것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그 시그마 결합과 P 오비탈은 sideway로 해서 이루어지는 파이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면서 이 파이 결합과 시그마 결합이 이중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free rotation은 불가능한 그런 구조. 이와 같이 free rotation이 불가능한데 만약에 free rotation 하려면 많은 에너지를 들여서 이걸 깨야 되죠. 그 free rotation이 불가능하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아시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cycloalkane에서 보다시피 free rotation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compound와 이와 같은 두 개의 compound를 한번 우리가 봤을 때 이 위치가 하나는 양쪽 이중결합에서 한쪽 사이드로 있고 이거는 다른 쪽 사이드에 있잖아요. 이중결합을 중심으로 이렇게 다른 쪽 사이드에 있기 때문에 이걸 trans, 이걸 cis. 이거는 우리가 알켄에서 봤던 것 같은 구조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tereoisomer가 생기죠. 그래서 cis, trans isomer가 이제 이중결합을 갖는 compound 또는 삼중결합을 갖는 아 이중결합을 갖는 삼중결합은 직선 구조니까 뭐 isomer가 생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우리가 isomer를 볼 때 이런 두 가지는 isomer가 아니죠. 왜냐하면 얘를 뒤집으, 뒤집으면 똑같아지니까. 그러나 이런 경우, 그러니까 사실은 네 개가 다 다른 경우, 또는 여기 두 개는 같고 두 개는 이렇게 각각 다른 경우 이제 isomer가 될 수 있는데, 그죠? 어, 우리가 이제 이런 isomer들을 결정하는 문제가 생겨요. 이 아이소, 이게 진짜 isomer인지 아닌지. 그래서 이 이중결합 있는 compound를 좀 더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바로 E Z designation이라는 방법인데, E는 이제 E라는 단어는 그래서 E entgegen, 그러니까 어, 다른 쪽이다. Z라는 단어는 the same, 발음을 좀 약간 느끼하게 하면 the same, same이죠. 그래서 이건 same side, 이거는 entgegen, 다른 쪽 side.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cis trans를 다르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그거를 한번 이제 우리가 들여다보면 그 E Z designation에서 어, 여기서 이중결합을 중심으로 이렇게 가르는 거죠. 이렇게 갈라가지고 그 탄소에서 lower, higher, higher, lower 이런 어떠한 우선순위를 정해주는데, 그럼 이게 뭐가 low고 뭐가 high냐? 어, 그거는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보시다시피 예를 들어서 씨에이치쓰리와 H, 씨에이치쓰리가 더 무겁죠. 씨에이치쓰리와 Cl, 씨엘이 더 무겁죠. 그러니까 씨엘이 더 high, 씨에이치쓰리가 low, 씨에이치쓰리가 high, H가 low. 이런 식으로 high, low를 정해준 다음에 또는 여기서 보시다시피 그 원자가에 따라서 이렇게 high, low가 결정될 수 있는 거죠. 거기 붙어 있는 순서에 따라. 만약에 이중 뭐 하나가 더 붙어 있다. 이렇게 씨에이치쓰리 이렇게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CC 또는 OH, OC 이런 게 붙어 있으면 그 각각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이중, 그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죠. 둘 다 씨씨가 있다. 그 다음 이제 보니까 어 얘는 H가 있고 얘는 C가 있다. 이쪽이 더 high가 되는 거고. O하고 H가 있고 O하고 C가 있다. 그러면 O는 똑같지만 그 다음 단계가 H 가보니까 H, 그 다음은 C니까 이쪽이 더 high. 이런 식으로 해서 high, low를 결정합니다. 또 이중결합이 있는 경우는 마치 어떤 것과 같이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중결합은 이와 같이 씨오, O에 O가 있고 또 O에 C가 매달려 있는 듯한 이렇게 이중결합은 이렇게 해서 아, 그 high, low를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런 모든 것이 결정이 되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 이 요, 요, 요거를 중심으로 여기 high, low, low, high를 이제 결정하게 되고, 이제 그 결과 어, 아, E, E, E configuration이냐 또는 Z configuration이라 결정하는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서는 E라고 써있죠. 여기 있는 요걸 보시면 요걸 잘라서 여기가 high, 여기가 low, 여기가 high, 여기가 low죠. 그러니까 high, low, high, low, low, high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건 E겠죠. 그럼 이번에는 이쪽을 중심으로 한번, 한번 본다면 여기가 high, 여기가 low. 그 다음에 이쪽이 이중결합이 있으니까 이쪽이 더 high겠죠. high, low. 그러니까 high, low, high, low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E가 되겠고, 요건 이쪽을 잘라서 보면 여기가 high가 되고 여기가 low가 되고 여기가 high가 되고 low가 되니까 이중결합 있잖아요. 그러니까 same side죠. 그러니까 the same side, Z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름을 똑같이 붙여주면 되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름을 붙입니다. 자, 이제 화학 반응을 우리가 얘기하면 일반적으로 크게 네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Addition reaction, 더하기 반응이죠. 두 개가 더해져서 하나의 molecule이 되는 거. Elimination reaction, 이건 빼기 반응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물질이 두 개의 물질로 나뉘어졌다. 이걸 elimination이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substitution, 치환됐다는 거죠. 여기 있는 H가 다른 걸로 바뀌어 있는 거죠. 씨엘로. Substitution. 그 다음에 rearrangement는 여기서처럼 원래는 이거, 이거는 보시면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이중결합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있는 씨에이치 쓰리 하나가 이쪽으로 옮겨갔죠. 이와 같은 경우 rearrangement. 사실 이런 반응을 이렇게 보기 쉽진 않은데 우리가 많이 보는 반응은 앞에 두 개 반응이죠. 하나는 어, addition reaction, 또 하나는 elimination reaction. 이 두 개 반응을 많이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많이 보는 반응이 이제 substitution reaction, 바꿔치기 하는 반응, 이런 것들이 이제 보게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반응을 우리가 이제 뭐 두 개를 크게 나누면 아, 하나는 homolytic한 reaction, 또 하나는 heterolytic한 이제 heterogenic한 이제 heterolytic 아 여기 heterolytic한 reaction인데 이것은 뭐를 가지고 얘기했냐면 전자가 어떻게 됐느냐, 전자가 어떻게 움직여졌느냐. 전자가 반씩 반씩 두 한 쌍을 이루죠. 하나 전자 그 탄소 탄소 사이에 예를 들어 전자 한 쌍인데 그것이 하나씩 가지고 떨어졌다. 그거는 homolytic이죠. 똑같이 가졌으니까. 근데 전자와 수, 수소와 산소 사이에서 전자가 있는데 전자쌍을 만약에 탄소가 다 가져가고 수소는 그냥 떨어져 나갔다. 그러면 싸, 탄소쌍이 한쪽은 이쪽으로 가고 하나는 못 가졌죠. 그러니까 heterolytic한데 이제 이와 같은 경우죠.
그러니까 전자가 만약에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전자쌍이 이제 옮겼죠. 이런 경우가 바로 이제 heterolytic한 그런 어떤 반응 중에 하나인 거죠. 이런 식으로 전자를 가지고 나가는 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반응을 볼 때 이와 같이 전자를 좋아하는 그런 것이 있고 전자를 주는 그런 있죠. 전자를 주는 건 플러스를 좋아하는 거고 전자를 받는 거는 마이너스를 좋아하죠. 그래서 플러스를 좋아한다. 플러스를 좋아하면 nucleophile, nucleophile. 그 다음에 이와 같이 마이너스를 좋아한다. 그럼 electrophile. 이렇게 이름을 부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외워야 돼요. Nucleophile, electrophile. 그래서 사실 반응은 nucleophile과 electrophile이 서로 만나는 것이 어떤 보통 반응의 반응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원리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전자쌍을 많이 가지고 있는 놈은 당연히 아, nucleophile이겠죠. 전자를 잊어버려 가지고 전자쌍이 잘 없는 거는 당연히 electrophile이겠죠. 우리가 electrophile 이런 걸 공부하게 되는 이유는 이거를 하려고 그래요. 지금 여기서 electrophilic addition reaction이라는 것을 이제 공부하려고 그러고 이것이 바로 이중결합에서 일어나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중결합이 있죠. 이중결합이 있는데 그것이 에이치씨엘과 반응해서 에이치씨엘이 다 이건에 들어가 가지고 이와 같은 chloroethane을 만드는데, 그러니까 두 개의 물질이 합쳐져서 하나의 물질이 됐죠. 이거는 addition reaction이잖아요. 그래서 이 addition reaction에서 일어나는 반응 메커니즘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 그런 이제 용어들을 배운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CC double bond, 거기는 파이 결합인데 파이 결합은 전자가 있죠. 전자는 여기서 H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H는 H에 있는 전자는 씨엘로 다 끌려갔으니까 여기는 델타 플러스를 띠게 된단 말이에요. 델타 플러스를 띠니까 그런 이제 그거를 어 얘가 이제 좋아해가지고 전자를 이쪽으로 주죠. 그러니까 얘는 전, nucleophile, 얘는 electrophile. 그러니까 electrophile 한 게 일로 들어와서 이제 결합을 하는 거죠. 결합을 하는데 한꺼번에 두 개가 쏙 들어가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여기 있던 전자가 H를 가지고 씨엘은 떨어져 나가면서 이렇게 씨엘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 있던 C는 C는 H와 결합을 하면서 전자쌍을 주고 여기 나머지 한 C가 또 하나 있잖아요. 거기 있던 파이 P 오비탈이 비어, 비어 있게 돼요. 여기 있던 전자쌍이 일로 가버렸으니까 H로. 그래서 비게 되면 저절로 이거는 플러스를 띠게 되죠. 전자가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래서 이와 같은 어, intermediate를 우리는 carbocation이다. 그래서 carbocation intermediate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되고 이 carbocation은 이제 플러스를 띄었으니까는 이, 이와 같이 씨엘 마이너스와 같은 nucleophile과 결합을 한단 말이에요. 처음엔 얘는 electrophile, 아, electrophile과 결합했고 그 다음에 nucleophile과 결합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이와 같은 반응이 일어나는 거니까 반응이 어떻게 보면 이제 two step으로 일어나는 거죠. 첫 번째 만들어서 carbo, carbocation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elec, nucleophile 들어가서 그럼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죠. 처음에 H가 여기 있는 전자쌍을 받고 그 다음에 carbocation이 만들어지면 여기에 플러스가 만들어지니까 얘는 이제 electrophile이고 거기에 이제 nucleophile이 들어가서 이와 같은 이제 addition reaction이 끝나게 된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transition state라는 용어를 하나 또 배우게 되는데 그건 뭐냐면 여기서 이제 carbocation이라는 intermediate 중간 물질, 이건 물론 분리할 수는 없지만 중간 물질이 생기게 되는데 그것이 생기게 될 때 만들어지는 어떤 그 중간 상태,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carbocation으로 넘어가면 이 carbocation에 C와 H가 결합한 것도 아니고 안 결합한 것도 아닌 그 상태, 그게 바로 transition state죠. Transition state를 통해서 만들어지면 carbocation이 되고 carbocation은 이제 electrophile이죠. 그럼 거기에 nucleophile인 씨엘 마이너스가 들어올 때도 또 씨엘 마이너스와 결합된 것도 아니고 안 된 것도 아닌 그 상태, 그런 transition state 두 번째를 통해서 이제 반응이 종결되게 되면 이와 같은 물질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죠. 이중결합을 가진 아, 에틸렌이 에이치비알을 만나게 되면 여기 있는 전자쌍이 H, 델타 플러스를 가진 H에게 전자쌍을 제공하게 되면 H는 비알하고의 인연을 딱 끊고 이제 C하고 연결되죠. C하고 연결되면서 한쪽이랑 연결되니까 나머지 C는 전자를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플러스를 띠게 되고 이것을 우리는 carbocation intermediate라고 부르고 그럼 이제 비알 마이너스 전자를 뺏어왔던 비알 마이너스는 다시 이 C 플러스 carbocation의 C 플러스에 공격을 해서 addition reaction이 완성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두, 두 단계의 transition state를 거치는 반응을 보게 되는, 되어, 되면서 이제 결과적으로 여기서 addition reaction이 완성된다. 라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끝으로, 끝으로 한 가지 광고가 있는데요. 어,